그 여가부 장관 경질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또 여성 피해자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역할, 예.
장관님, 소신이 없어 보이세요. 고 박원순 시장과 오거돈 시장 사건이 권력형 성범죄라는 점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지 않습니까? 고 박원순 시장 사건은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소신을 제 업무와 관련해서 예.
예. 이어서 물어보겠습니다.
후보자님 여당 의원님들하고 별로 안 친하시죠?
예?
여당 의원님들하고 별로 안 친하신 거 아니에요? 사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이런 거는
뭘 잘못한. 예.
누가 쓴 건지 아시죠?
예.
누가 썼습니까?
여기 탁현민 저서
탁현민 청와대 의전 비서관이 쓴 내용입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성은 화장 때문에 아침을 모르는 사람과 먹는 것을 조심스러워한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임기제는 지금 제일 큰 이슈가 윤석열 검찰총장은 존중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겁니다.
단순
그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원칙을 이야기하는 것과 그것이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되는 거에는 고려해야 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고,
회의하겠습니다.
사실 그대로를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그 올해 정의연 사건 그리고 고 박원순 오거돈 전 시장의 권력형 성범죄 사건에서 여가부의 미온적인 대응 그리고 소극적 태도로 여가부 폐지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후보자의 역할이 매우 막중하다는 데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그 여가부 장관 경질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전임자가 경질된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본인이 여가부 폐지론이 지금 나오고 있고 본인이 지금 그 전임 물론 뭐 장관이 임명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이종호 그 장관의 이러한 그 장관으로서 역할 뭐 이런 것을 또 이어받을 부분은 이어받아야 되고 또 문제 있는 부분은 시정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 경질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당연히 본인이 원인 파악이 필요한 것이죠.
예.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성가족부는 정부 내에서 여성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또 여성 피해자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역할, 예.
네. 장관님, 소신이 없어 보이세요.
아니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 좀 크게 해주십시오.
예. <laughs> 그 여가부의 역할이 정부의 여러 부처들이 각각의 기능과 목표가 있지만 여성가족부는 기본적으로 여성들의 권익을 향상시키고 여성들 약자들에 대한 지원과 또 청소년 업무를 같이 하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임자가 저를 전임자 대신 제가 내정이 된 이유를 든다면 그런 부분에서
아니, 경질 이유를 여쭤봤어요. 경질 이유.
경질 이유는 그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 아니었을까.
네. 예, 기대 부응 못했죠. 고 박원순 시장과 오거돈 시장 사건이 권력형 성범죄라는 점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권력형 성범죄 사건입니다.
예. 가해자는 고 박원순 시장과 오거돈 시장이 맞죠?
오거돈 시장께서는 어쨌든 본인의 그것 잘못을 시인하셨고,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의 경우에는 이미 고인이 되어서 어쨌든 통상적으로 이런 성범죄 사건에서 예.
네. 네. 장관님, 권력형 성범죄라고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고 박원순 시장 사건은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다시 한번 소신을 검증하는 자리입니다.
가해자가 일단 사망하신 사건이어서 사망한 사건이어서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피해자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그 가해자가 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죠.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어쨌든 사망하셨고 그래서 그것이 공소권 없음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고 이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제가
예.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맞았다는 사람은 있는데 때렸다는 사람이 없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정옥 여가부 장관 권력형 성범죄 가해자가 누구냐에 대해서 소신 있는 발언을 못했습니다.
예.
왜 그 소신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계십니까? 똑같은 지금 반복을 하고 계세요. 과연 여가부 장관으로서 이 자리에서 권력형 성범죄를 제대로 피해자 중심으로 피해자를 보호해주겠다는 이런 소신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 보궐선거는 권력형 성범죄로 촉발된 것이라는 건 인정하시죠?
예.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당연히 따라야 되는 것이겠죠.
그에 관해서는 뭐
예. 원인을 제공한 그런 그 사람이나 어떤 집단은 당연히 거기에 대한 책임 의식을 가져야 되는 것이겠죠.
이게 이제 선거하고 연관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답변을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저희 업무하고 연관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소신
권력형 성범죄이고 그 두 분의 결국은 지금 공백으로 인해서 보궐선거가 치러졌으면 당연히 이것은 원인 제공을 누가 했습니까?
그것이 유발된
권력형 성범죄를 한 분들이 제공하신 거 아니에요?
예.
왜 그 말씀을 왜 못하세요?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상응하는 책임 의식을 가져야 되는 것은 그 소속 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상황에는 제가 답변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소신을 보여주시는 자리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책임이 소신을 제 업무와 관련해서
예. 이어서 물어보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고 박원순 시장 장례를 5일간의 서울시장으로 치른 점입니다.
장례 절차를 서울시 차원에서 그렇게 5일장으로 진행하는 것은 피해자의 입장에서 볼 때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를 지원하는 기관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와중에 여가부는 피해 여성을 피해 고소인이라고 지칭하고 피해자 편에 서주지 못했습니다. 여가부의 대응이 적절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한 앞으로 어떤 조치를 취할 건지 답변해 주십시오.
예, 피해자로 이름을 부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여성가족부에서는 현재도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그것이 사법적인 절차에 있어서는 저희 권한 밖이라는 점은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역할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미흡한 것이 있다고 많이 여기실 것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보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님 여당 의원님들하고 별로 안 친하시죠?
예?
여당 의원님들하고 별로 안 친하신 거 아니에요? 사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좀 잘,
내가 20년 넘게 국회에 있으면서 인사청문회 날 여당 의원님들이 이렇게 자리 많이 비우는 건 처음 봐요.
아, 예.
이런 거는
제가 뭘 잘못한, 네.
후보자님이 저기 발언 시간에 얘기하세요. 제 발언 시간이니까.
네. 양경숙 의원님, 잠깐만요.
농담을 좀 농담으로 받아들이시고, 예, 웃어 넘길 건 웃어 넘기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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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의해 주십시오.
아니, 그 질의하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제지 좀 해드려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시간 다시 해주세요.
네, 잠깐만요. 예, 예.
후보자님, 어제 그 변창흠 후보자 국토부 장관 청문회 혹시 보셨는지요?
제 준비하느라고 보지는 못했습니다.
자, 거기에 보면 내용에 그 쉐어하우스 그 공유 식당이 있습니다.
예.
이 식당을 이 후보자가 반대하면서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성은 화장 때문에 아침을 모르는 사람과 먹는 것을 조심스러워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모르는 사람과 밥을 먹으려면 여자들은 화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절하지 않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적절하지 않은 수준이라 생각합니까?
뭐 여성에 대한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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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견, 여성 비하, 편견, 잘못된 인식 인정하시죠? 이런 사람 장관 자격 있다고 생각하세요? 앞으로 국무위원으로 같이 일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laughs> 제가 답변 드리는 거는 예.
자, 대통령이 지금 이런 시대착오적인 이런 성별 고정관념을 가지고 이 낙성인지에 대해서는 낙제 수준인 사람을 지금 이번에도 임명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조차도 여가부 장관이라면 대통령에게 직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런 사람 장관 자격 없다고. 지금 모든 지금 국민들, 상당수의 국민들이 지금 이 발언을 듣고 굉장히 지금 분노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적절하지 않은 수준을 넘어서 지금 대통령에게 만약 같이 일하신다면 적절하지 않고 잘못된 생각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임용이 된다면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얘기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꼭 해주십시오. 자, 뭐 물론 임명이 되지 않기를 저는 바랍니다. 자, 화면에 보시죠? 이거 어떤 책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 성적 판타지는 임신한 선생님. 고등학교 1학년 때 여중생과 첫 성관계를 가졌다. 얼굴이 좀 아니어도 신경 안 썼다. 그 애는 단지 섹스의 대상이니까. 이거 많이 보셨죠? 익숙합니까? 누가 쓴 건지 아시죠?
예.
누가 썼습니까?
여기 탁현민 저서
탁현민 지금 청와대 의전 비서관이 쓴 내용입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수준이 적절하지 않다. 그 정도입니까?
왜곡된 성인식에 의한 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 청와대에서 일할 자격 있습니까?
그 부분도 제가
자, 구체적으로 여성학자시잖아요.
예, 예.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 어떤 표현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어쨌든 여성을
큰 문제가 아니, 여성학 1호 박사신데 아까까지는 그렇게 얘기 잘하시더니 왜 이렇게 얘기를 못 하세요?
아니 이 부분에
그 얘기를 해보세요.
전체적으로 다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적절하지 않다.
예, 예. 그러니까 부분 부분 뭐 이렇게 여기가 적절하지 않다가 아니라
자, 그런데 이렇게 그 당시에도 여성계에서 이 내용이 알려졌을 때 퇴출 요구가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2017년 6월에 탁 비서관은 선임 행정관으로 임명됩니다. 그리고 이런 여성 비하 발언 논란이 되었음에도 자리에 버티다가 2019년 1월에 사직을 합니다. 다시 한 달 뒤에 2019년 2월에 청와대 행사기획 자문위원으로 위촉되었다가 2020년 5월에 다시 청와대 의전비서관으로 오히려 승진을 해서 임명이 됩니다. 이거 여성계 퇴출 목소리를 완전히 무시했는데요. 대통령께서. 후보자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 비서실의 인사에 관해서 제가 답변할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대통령 인사실에 지금 청와대 자, 그러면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예.
노무현 정부 때 저 인사수석을 일하셨죠?
예.
그때 인사수석이었다면 이런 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당시에 비서실장이 지금 문재인 현재 대통령이셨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그때 여러 가지 검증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으면 이런 성적인 편향성이라든지 여성 비하적인 발언이라 이런 건 다 검증의 대상에 포함이 되는 것이죠.
포함이 돼서 절대,
예. 그렇지만 저희가 의견을 낸다고 해서 그 대통령께서 저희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경질을 촉구하겠다는 겁니까?
예, 의견을 내죠.
안 하겠다는 겁니까?
예, 죄송합니다.
본인은 경질을
그러니까 이런 의견을 제시하고 이것이 적절하지 않다, 여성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제시를 한다. 자, 여가부 장관이 되시면 지금 국무위원으로 들어가십니다.
예.
자, 그랬을 때 탁비서관 경질 대통령께 촉구할 생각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요구한다면요.
인사수석으로서는 해야 할 업무이고 여성가족부 장관으로서
는 전혀 이야기할 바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미 새로 임용하신다면 의견을 제시하겠지만 이미 일하고 계시고 어떠한
그럼 향후에 다른 자리에 임명할 경우에는 반드시 그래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의견을 제시합니다. 의견을 제시할 때는 반드시 명심하실 게 있어요.
예.
옛날에 정현백 장관 이 탁현민 경질 요구하다가 자기 목이 날아갔습니다.
예. 예.
이 정부가 그런 알고 계시죠?
<laughs> 그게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성가족부 장관으로서 해야 할 조언과 또 의견 제시 이런 부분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바라옵건대 반드시 이번에 국무위원회 들어가시면 청와대에 이렇게 지금 그 성추행, 성폭력 관련된 인사들이 많습니다. 반드시 다들 검증하셔서 다 내보내주시도록 꼭 반드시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할 역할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임기제 관련해서 후보자가 2008년에 게시한 글이 있습니다. 임기제를 존중하는 것이 법치고 선진하다. 이에 대해서 지금 소신을 말씀하시기에 적절치 않고 준비도 안 됐다고 했는데 후보자님은 국무위원입니다. 게다가 헌법에 검찰총장 임명에 대해서는 국무회의 심의도 합니다. 그런데 의견을 말씀하셔야죠. 또 하나는 검찰청법의 이 규정이 언제 들어왔냐면요. 88년 12월 31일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때 공동 발의자로 노무현 전 대통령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임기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소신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그대로 존중돼야 되는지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고 있지 못합니다.
임기제는 지금 제일 큰 이슈가 윤석열 검찰총장 존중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겁니다. 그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원칙을 이야기하는 것과 그것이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되는 거에는 고려해야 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고 제가 그 고려해야 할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인지하고 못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됩니까? 국무위원으로서 뭘 해야 되는지 헌법 규정 정도는 보셨을
아니 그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의견이 없습니까?
그렇지만 현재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과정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
아니, 그럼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배제하고 검찰총장의 임기제에 대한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 부분도 오전에 드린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눈치를 보지 말아주십시오. 당부드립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저희 업무와 무관한 상황에 대해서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성가족부가 추진하는 업무와 연관된 부분에 대해서는 소신 있게 발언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 대통령께도 건의하겠다. 그렇지만 그 이외 인사권이라든가 이런 다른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소신 있게 발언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스스로 여성가족부 장관의 지위에 대해서 폄훼하시는 것 같습니다. 몹시 실망스럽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이 검찰총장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하는 것이 저는
국무위원으로 구성원으로서 바로 참여합니까, 그럼?
아직은 제가 여성가족
향후에 그에 대한 의견 정도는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임명된 다음에 다시 생각해서 위원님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거기까지
국민들 앞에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에게보다도.
임명이 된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권인숙 의원님.
싶었는데 정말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이게 거의 5명째 계속 이 시간을.